어, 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반입니다. 오늘은 좀 뜬금없는 이야기, 제 군대 썰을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. 갑자기 이 이야기가 왜 하고 싶었냐면, 어제 아는 변호사랑 아변 누나랑 용찬우 이야기를 했잖아. 드래곤. 근데 용찬우가 그랬잖아. 첫날부터. 야, 내가 니 걸 왜 빨아? <laughs> 우왕, 내가 니 걸 왜 빨아? 이렇게 얘기해서, 그, 그 잘못하면 까딱하면 난리 날 건데, 뭐 여튼간에 용찬우가 기선제압을 했다는 얘기였어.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 군생활 썰, 내 군생활 썰 중에 제일 재밌는 썰 중에 하나가 이거거든. 그래서 아, 요걸 좀 해보고 싶었다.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. 이게 좀 재밌고, 그리고 어반님 옛날부터 봤던 사람은 이 썰 한번 들어봤을 건데, 근데 요게 되게 재밌는 이야기라 가지고 내 오늘 영창 갈 뻔한 썰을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. 그라시아. 그 우선은 저는 그 해군 출신입니다. 해군. 해상 갑판병, 그래서 십일 테크라고 하거든. 오백이십육 기고, 제 친구 중에서는 해군이 좀 있었거든. 해군이 밖으로 자주 나온단 말이야. 그래서 당시에 내 여자친구가 나보고도 해군 가라고 얘기를 했고, 그리고 그 여자는 내가 해군에 있는 동안에 내 친구랑 떡을 쳤고, <laughs> 뭐 여러 가지 일, 일들이 있긴 있는데, 그래서 저는 이제 해군을 들어갔고, 내 친구들은 사백칠십 대 기수예요. 저는 군대를 되게 늦게 갔거든요. 그지, 복돌아. 자, 인사해봐 빨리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복돌입니다. 자, 절로 가. 그래서 친구들은 사백칠십 대 기수고 사백육십 대 기수도 있긴 있는데, 저는 되게 군대를 그 스물, 거의 제가 스물넷에 군대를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장교 중에서도 저랑 동갑들이 있었어. 배, 가, 그 회사 애들 전역하고, 아, 전역하는 게 아니라 졸업하고 오면 그게 제 나이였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군생활 되게, 전 되게 늦게 했는데, 근데 저는 배에서 거의 전역을 다 했거든요. 이거를 해군에서 앵카라고 얘기를 해. 배에서 전역을 하는 거라서 군생활 전 좀 너무 열심히 잘해버리는 바람에 발령을 다 막았어. 위에서 다 막아가지고 나중에 통신병한테 들었거든. 발령을 오질나게 막았더라고. 처음에는 해군은 좀 이게 육상으로 나가면 좀 편하단 말이야. 근데 일을 잘해놓으니까 키멤버라고 해가지고 맨 처음에는 뭐 우리 직별장이 이제 그런 걸 이제 키멤버로 했는데, 근데 또 발령이 난 거야. 그럼 직별장으로 못 막으니까 그걸 이제 포술장이 한번 막았고, 그리고 포술장이 나중에 못 먹으니까 또 그게 부장을 한번 막았고, 부장님이 그 부장, 그 부장님은 참고로 전역하고 나서 만났어. 내가 만났던 사람. 그래서 군사외교관까지 스타까지 달았거든. 아덴만 여민작전 참가하셨던 분이란 말이야. 그리고 마지막엔 그것까지 안 돼가지고 함장님까지 막았던 그런 전력이 있는데, 일단은 그 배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그게 뭐가 있냐면 애들이 이렇게 몰래 몰래 술을 마십니다. 술을. 술을 어떻게 공급해 오느냐, 아니 군대 술을 어떻게 공급해요 라고 했을 때 그 부사관들이 맨 처음에는 영내하사 형태로 들어오거든요. 그 자기도 부사관도 훈련 코스가 있을 거 아니야. 부사관은 훨씬 길지. 한 몇 개월 돼, 한 반년 될걸? 그러고 다 끝나고 들어오면 배에서, 배에서 그 생활을 하게 되거든. 이걸 영내 생활이라고 하는데, 근데 영내 생활을 하다가 나중에 이제 출퇴근을 하게 돼. 영애자가 이제 된단 말이야. 근데 문제는 맨 처음에 딱 왔을 때의 그런 뭔가 그 하사들 같은 딱 맨 처음에 초임하사라고 할 수 있는 그 걔네들 짬바가 한 어느 정도냐면 한 상병 클래스라고 보면 돼. 그래서 군대는 항상 끝발로 시작해서 끝발로 끝나잖아. 그러면 그 상병쯤 되면 그 입대일이 거의 비슷한 그런 딱 그 시기가 상병쯤이란 말이야. 그러면 실제로 그 초임하사 같은 경우는 병들한테 좀 잘 보여야 돼. 일을 하고 내릴 때. 왜냐하면 병들이랑 사이가 틀어지잖아. 그러면 병들이 엿먹으면 오지게 엿먹일 수 있거든. <laughs> 약간 그 피라미드에서 약간 그 병 상병장보다 약간 아래라고 보면 돼. 처음 처음 초임하사 같은 경우. 그래서 되게 사이좋게 지내려고 하거든. 그러면 애들이 어떻게 하냐면 걔네들한테 야, 술, 술, 술 들고 오라고. <laughs> 소지품 검사 이런 거 안 하니까 걔네들은. 그러면 이제 술 같은 거 갖다 줘. 술을 그렇게 공급을 받거든. 그럼 받으면 그거를 이렇게 배에서 먹는데 배에는 격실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. 격실, 격실들이 되게 많아갖고 자기만의 나발이 같은 게 있어. 그래서 그 배 승조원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나는 일단 갑판이었고, 뭐 크게 이제 뭐 이제 포갑부, 뭐 경위부, 작전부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. 기간부 이런 식으로 해서 기간부 애들은 나와바리가 뭐 약간 제일 밑에 있는 데에서 뭐 자이로실 이런데, 그러면 걔네들은 그런 데서 술을 처먹어. 술을 <laughs> 처먹고, 그리고 포갑부 애들은 보통 양묘기실이 아지트란 말이야. 양묘기실하고 맨, 맨 처음에 함수에서 막 이게 다 때리, 다 내리고 막 이렇게 돌아가는 거 있잖아. 거기가 나와바리인데, 거기서 보통 이제 술을 먹거든. 술을 먹는데, 근데 문제는 이게 걸리면 엿대거든. 진짜 엿댑니다. 술 먹다 걸리면. 근데 그걸 기억이 하는데, 내가 이제 그거를 이제 걸린 거야. 그거를 걸린 거야. 그걸 걸리는데, 그 당시에 아직도 기억나는 게, 그 하필이면 그때 위병부사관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배에서 제일 빡센 사람이었거든. 그 이용태라고. <laughs> 용태 형, 이름 아직도 기억난다. <coughs> 되게 깐깐하고 되게 무서운 사람이었어. 이용태, 용태 형이. 그래서 그 당시 음탐선위의 선임하사였던 걸로 기억하는데, 그러다가 이제 그, 아니, 보통 그거를 안 걸리게 막 새벽에 먹거든. 새벽에 먹는단 말이야. 그래서 그 위병 부사관들이 한번 이렇게 애들 다 잘잖아. 이렇게 볼 때가 있어. 그럼 그게 한 열한 시, 열두 시 넘어갔고, 열두 시 넘어가고 한 시 넘어갔고 먹으면 그 보통 걔들도 잔단 말이야. 근데 아니 미친놈이 한 번 더 돈 거야. 새벽 몇 시에. <laughs> 그러니까 애들이 자리에 없으니까 안 자고 있으니까, 그러니까 이제 뒤지기 시작한 거지. 그래서 이제 술, 술 먹고 있는데 갑자기 양묘기실 문 잠가놓고 먹는데 덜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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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음성이 너희들 거기 있는 거 안다 이러는 거야. <laughs> 우리 순간 술 먹다가 그 당시에 나는 좀 이게 배에서 실세였거든. 그래서 그 배에서 앵카를 하게 되면 군번이 되게 빨리 풀려요, 대신에. 그래서 보통 이제 진짜 빠르면 일병 마로봉에도 윗사람들 빠져나오고 나면 이제 거의 뭐 선임 수병처럼 된 경우도 있거든, 진짜.
나는 구, 군번이 좀, 난 좀 꼬이긴 꼬였는데 그래도, 그래도 나름 이제 앵카고 그러다 보니까 위로도 별로 없었지. 그리고 나이도 많다 보니까 내 위로도 몇 명이서 날 못 건드렸단 말이야. 근데 술 먹다가 와, 엿됐다 싶은 거야. 그래서 그 다음에 어디로 얘가 올까 하는데 저 위로 온단 말이야. 그래서 애들이 막 옆에서, 옆에서 어반수병님 도망칠까요? 이러는데 야, 어차피 저거 다 알고 왔다고 그냥 엿된 거라고 이렇게 딱 얘기를 하는데 맨 처음에 위로 이렇게 문 열더라고 이제. 그래서 음선이 야, 다 올라와라고 이제 함수기로 다 올라갔지. 그래서 오질나게 욕을 처먹고 있었는데 그때 술 먹으니까 이제 거의 끝난 거야. 이거는 이건 거의 끝난 거란 말이야. 끝난 건데 <clears throat> 근데 갑자기 음탐선님 와서가 넌 여기 왜 있냐 이러는 거야. 딱 보니까 그 당시에 호진이라고 있었거든. 호진이 이병에서 일병 다는 애였어. 이병에서 일병을 한 지 얼마 안 되네. 그러니까 보통 술 먹으면 상병자들이 술을 먹는데 그 옆에 이제 일, 일병 따가리 새끼 하나 있으니까 넌 왜 있냐 이러는 거야. 그래서 근데 근데 그때 이제 갑자기 생각이 난 게 호진이가 일병 때쯤 여자친구랑 헤어졌거든. 애가 헤어졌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얘기를 했어. 얘가 사실 호진이가 애가 그때 여자친구랑 헤어져가지고 애가 너무 너무 힘들어서 애가 그래가지고 제가 술 한잔 했습니다라고 하니까 옆에서 호진이가 딱 듣고 있다가 이 새끼 원래 부산대 조경학과거든. 부산대 조경학과인데 이 새끼 갑자기 막 서울대 연극영화과 비교해서 갑자기 애가 여자친구가 헤어져서 너무 죽고 싶어서 막 우는 거야. 애가 진짜 막 우는 거야. 애가 막 울고 그래요. <laughs> 순간 옆에서 씨 뭐지 뭐지 갑자기 근데 그 한 줄기 희망의 빛이라고 해야 되나? 야 이거 잘하면 살 수 있다 살 수 있겠다 이랬는데 그거 딱 보더니 그 그 그 빡신 음선이 음선이 가만히 보더니 우린 진짜 엿됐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나보고 했던 말이 야 들어가 자 이러는 거야. <laughs> 진짜 아무 일도 없이 끝났어. 그래가지고 그거 걸려서 진짜 뭘 끌려가고 그거 진짜 끌려가다 배에서 술 처먹다 걸리면 끌려갑니다 여러분. 진짜 끌려가는데 그거 <laughs> 그거 딱 걸렸는데 그때 그래서 아무 일도 없이 넘어간 적이 있어. 그래서 그 지금 와서 보면 그 당시에 이제 용태형이지. 지금도 어디선가 해군 생활을 하고 있을지 모르는 용태형에게 제가 말하자면 용태형 용태형 그 사실 그 구라였습니다. 그건 그래도 저는 그래도 용태형이 정말로 참 군인이라고 <laughs> 생각을 하시고 정말로 뭔가 좀 무섭고 악마 같은 사람이었는데 <laughs> 그게 갑자기 생각나더라고. 그리고 참고로 그때 그 연극영화과 빙의했던 호진이 같은 경우는 얘가 원래 부산대 조경학과를 나왔거든. 그래서 조경 쪽으로 일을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조경 쪽으로 이게 일을 하면 돈 좀 모아가지고 지금은 이제 대구 쪽에 이제 파충류 가게를 차렸어. 그래서 거기가 어디냐면 그 와우펫 앤쥬 대구점이라고 <laughs> 해가지고 여기 대구광역시 달서구 달구벌대로 일이이구 사 층에 있는 가게. 그래서 여기 혹시 대구에 사시는 분들 중에서 좀 뭔가 이제 여기 나름 나름 유명해. 여기가 나름 유명해. 얘 나름 이제 대구에서 파충류 왕 찍은 애거든. 그래서 조경하다가 조경 때려치우고 가면 막 친칠라하고 막 박충류 같은 것도 막 팔아. 거북이 이런 것도 팔고. 그래서 막 그 와중에 막 구렁이 같은 것도 팔고 그래. 막 볼파이튼 구렁이 막 이런 거 팔고. 그래서 구렁이 오래 사는 건 한 이십 년 삼십 년도 산다고 하니까 그것만 심심하면 이게 사가지고 밥이라도 한번 줘봐. 알았지? <laughs> 밥, 밥 주고 그러면 재밌대, 그게. 구렁이들 밥 먹는 게 재밌는 거 봐. 난 일단 내 스타일은 아닌데. <laughs> 그래가지고. 어쨌거나 그래서 되게 재밌는 건 이제 그때 그 호진이라는 동생을 나 아직도 보고 있거든. 그때. 그 군대니까 몇 년 전이야. 와, 엄청 오래됐지. 예, 근데, 근데 군대 때 동생이 내가 아직도 연락이 된 애들이 있어. 아직도 이제 형님, 형님 이러면서 연락이 와. 그래서 그 중에 한 명은 <laughs> 다음 달에, 나 다음 달에 대만 가거든. 왜 가냐면 그 중에 한 명은 대만 여자랑 결혼을 해. 또 한 명이. 한 명은 대만 여자랑 결혼해서 대만의 결혼식, 결혼식 한번 다녀와야 되고, 얘 같은 경우도, 얘 같은 경우도 내 라방 사주년에 나온 적이 있고, 사주년인가 막 그랬을 거예요. 그래갖고, 그 아직도, 아직도 이게 보고 있긴 한데, 근데 이 썰이 좀 재밌어가지고 한번 풀어봤습니다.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, 이거 와우펫앤쥬 여기 대, 혹시 대구 사는 사람 여기 가잖아. 가갖고 그 어반 유튜브 보고 왔다고 하면 진짜 잘해줄 거야. 내가 잘해주라고 했거든. 그러니까 잘해줄 거니까 그 파충류 사고 싶은 분들 있잖아. 여기 보면 파충류뿐만 아니라 막 햄스터 이런 것도 막 팔어. 그러니까 그런 것도 파니까 한번 가보, 가보시고. <laughs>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쪼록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그럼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그라시아.